안녕하세요. 행운나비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사년 사월 팔일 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쥐띠분들, 종합은 순간의 실수나 방심으로 인해 소중한 것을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성성한 정신을 갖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애정은 그동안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좋은 일이 생깁니다. 사랑을 향해 직진하면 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베풀수록 몇 배의 보답과 행복으로 돌아옵니다. 금전은 위기를 기회 삼아 교훈을 얻어 성장하기에 좋습니다. 외롭고 불안한 때이지만 신중하고 차분한 태도로 일관하여 어려움을 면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소띠분들, 종합은 평화로운 한때입니다. 신경 쓰이는 일은 있으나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나른한 모습입니다. 걸어온 대로 묵묵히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애정은 열심히 노력하지만 허무하고 지치는 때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나아가면 작은 결실이 있습니다. 금전은 하던 일을 계속하는 편이 좋습니다. 좋은 때를 기다리며 더 정진하고 공부하면 노력만큼의 보상을 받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호랑이띠분들, 종합은 치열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시기이니 더욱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주도권을 가져 이끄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은 귀인의 도움으로 사랑이 성사되고 좋은 시간을 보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야 따뜻한 사랑이 찾아오는 법입니다. 금전은 그동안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좋은 일이 생깁니다. 생명력이 가득합니다. 주변에 방해가 없으니 일을 추진하여도 좋습니다. 사람들에게 베풀수록 몇 배의 보답과 행복으로 돌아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토끼띠분들, 종합은 예술 방면으로 좋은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함께하면 이롭습니다. 결과를 기대해봐도 좋습니다. 즐겁고 기쁜 기회, 제안이 들려옵니다. 애정은 과거를 흘려보내고 새롭게 변화합니다. 변화에 주저하지 않는다면 기쁜 일이 찾아옵니다. 앞으로 다가올 행복을 생각하며 오늘 하루도 힘차게 보내봅시다. 금전은 처음은 더디고 어려우나 주변 사람들과 힘을 합친다면 해결됩니다. 혹은 지금의 상황이 괜찮다면 곤경에 처해 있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건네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용띠분들, 종합은 변화에 대한 충동이 커져갑니다. 그러나 어설픈 개혁보다는 현상 유지가 좋습니다. 좋은 시기가 곧 오니 그때를 기다리며 자중하는 편이 낫습니다. 애정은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대하였기에 좋은 기회와 운을 얻습니다. 아직은 캄캄하나 곧 희망의 해가 뜨니 조금만 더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금전은 개인적인 일보다는 공적이고 대의를 위한 일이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일을 하는 과정에서는 시끄럽고 분주하나 힘을 내어 마무리하면 원하는 바를 크게 달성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뱀띠분들, 종합은 가는 길을 방해하는 이가 있습니다. 잘 타일러 가만히 있도록 회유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상황이 불리한 만큼 지혜롭게 처신해야 됩니다. 애정은 상대방의 속도에 맞춰 여유롭게 생각하세요. 너무 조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는 법이니 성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현재를 즐기세요. 금전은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희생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진하더라도 성실하고 꾸준하게 나아간다면 결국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말띠분들, 종합은 골치 아픈 사람이나 일이 생깁니다. 그러나 굴하지 않고 당당하고 강건하게 대처한다면 오히려 상황이 역전되어 구설이나 시비가 무마됩니다. 애정은 당당하지 않은 방법은 삼가하는 편이 좋습니다. 몰래 엿보거나 질투하는 마음은 화를 부릅니다. 혼자 생각하지 말고 짝꿍과 상의하세요. 금전은 어려운 상황으로 하루하루 힘들더라도 바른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하늘이 감동하여 선물을 받습니다. 꾀를 부리지 않고 나아가면 점점 좋은 운이 열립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양띠분들, 종합은 신중함을 다르게 표현하면 우유부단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회는 멀어져 갑니다. 용기를 갖고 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애정은 잠깐 주춤하나 이내 좋은 쪽으로 풀립니다. 뜻은 있으나 성사가 쉽게 되지 않아 불안합니다. 어려움을 발판 삼아 자신있게 나아가면 됩니다. 금전은 몸과 마음을 기르고 수련하는 모습입니다. 때를 기다리면서 갈고 닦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머지않아 날개를 활짝 필 시기가 찾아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 종합은 이사, 이직 등 변동이 있는 때입니다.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는 기회나 제안이 생깁니다. 때가 왔으니 주저하지 않고 따라도 좋습니다. 애정은 성급하게 행동하면 상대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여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금전은 해결할 일이 있으면 숨거나 회피하지 말고 정면 돌파하면 일이 풀립니다. 직접 나서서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실천할수록 좋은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닭띠분들, 종합은 정신적인 깨달음과 지혜를 얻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존경심을 갖게 됩니다. 안정적인 명예와 재물이 있는 시기입니다. 애정은 명예를 얻고 바라던 일이 성사됩니다. 사람들이 와서 도움을 주니 좋은 일만 가득합니다. 자만하지 않는다면 많은 행복을 누리는 시기입니다. 금전은 곤란했던 상황이 해결되고 좋은 운이 열리는 때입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듯한 기회가 생깁니다. 힘차게 직진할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개띠분들, 종합은 혼자 감당하기 벅찬 문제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지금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습니다. 애정은 잘못은 인지하나 생각이 많아 실천이 어렵습니다. 단단히 결심을 하고 힘찬 에너지로 나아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금전은 소란스럽고 어지러운 시기입니다. 해결하려 나설수록 오히려 꼬입니다. 차라리 멈추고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하는 편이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돼지띠분들, 종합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목표는 세우되 사소하고 작은 일부터 실천해야 합니다. 점차 성장합니다. 애정은 작은 변화에 마음이 흔들리고 의심이 생겨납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굳건히 잡을 중심이 필요합니다. 의심보단 신뢰로 짝꿍을 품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은 목표를 향해 묵묵히 노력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과도한 활동은 자제하는 편이 낫습니다. 지치지 않고 이대로만 나아간다면 하늘도 감동하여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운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